궁금러들, 요즘 최대 피부 고민이 뭐야? 모공? 주름? 이중턱. 맞아. 사실 다 고민되는 것들이지. 나도 엄청 신경 쓰이거든. 사실 뭐 남편한테 사랑 많이 받아서 저절로 예뻐지는 거 아니냐고 하기도 하는데 <laughs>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나도 사실 열심히 관리하고 노력하고 있거든. 내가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있더라고. 바로 매일 꾸준히 관리해주는 거야. 피부라는 게 조금만 소홀해도 티가 나는 법이거든. 이건 나이 먹으면 더 느낄 거야. 그래서 내가 매일매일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를 하나 가지고 왔어. 바로 메디큐브에서 나온 부스터 프로야. 요즘 이런 뷰티 디바이스 많이들 사용하잖아. 근데 그 중에서도 왜 이 메디큐브를 소개하냐면 내 주변에 뭐 연예인들, 여배우들은 물론이고 이런 뷰티 디바이스 갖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메디큐브를 사용하더라고. 그럴만도 한 게 메디큐브가 전 세계 사백만 대를 돌파, 무려 십삼 초에 한 대씩 팔리는 뷰티 디바이스래. 근데 그 중에서 이 부스터 프로가 원조 일 등 뷰티 디바이스라고 하더라고. 믿을 만한 브랜드의 일 등 디바이스라고 하니까 더 궁금하지. 부위별, 모드별 따로 구매할 필요 없이 부스터 프로 하나면 물광, 윤광, 볼륨, 모공까지 다 관리할 수 있어. 일단 사용 방법부터 알려줄게. 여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거든. 자,
Booster mode, level one.
그리고 모드를 눌러서 모드를 선택하면 돼. 얘는 어, 유효 성분 흡수를 극대화시켜주는 부스터 모드야. 다들 알겠지만 아무리 좋은 앰플이라도 손으로 바르면 유효 성분이 다 전달되지는 않거든. 근데 이 부스터 모드를 사용하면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흡수력이 일곱 배 이상 높아져서 좋은 유효 성분들이 피부 속까지 쏙쏙 흡수된대. 그래서 윤광, 물광은 물론 속광까지 챙길 수 있는 거야. 다음은 엠씨 모드.
Microcurrent mode, level one.
얘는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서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모드야. 탄력이 떨어져서 꺼진 부위들 있잖아. 왜 볼패임이나 이런 팔자, 눈가 이런 고민 부위에 사용하면 볼륨이 살아나서 조금 더 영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 그리고 더마샷 모드.
Dermashot mode, level one.
얘는 윤곽 경락 효과로 V라인을 만들어주는 모드야. 왜 나이 들면서 이중턱 처짐이나 울퉁불퉁한 이 얼굴 라인이 고민인 사람들 있잖아. 그때 이 더마샷을 사용하면 중주파 이엠에스로 늘어진 근육을 자극해서 탄력 있게 잡아준대. 그리고 마지막 에어샷 모드.
Airshot mode, level one.
전기 니들로 모공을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모드야. 요즘 날씨 정말 덥잖아. 더울수록 모공이 넓어지는 느낌인데 그럴 때 이 에어샷 모드를 사용하면 모공도 쫀쫀하게 tightening 되고 좋더라고. 에어샷 모드는 건조한 피부에 이렇게 스치듯이 사용하면 되고 일주일에는 이 회 정도만 관리해주면 돼. 부스터 프로 하나에 네 가지 모드가 다 들어있다니까 너무 기특하지. 근데 여기에 기능이 또 있더라고. 각 모드별로 진동 패턴을 다르게 구현해서 어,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게 만들었대. 전문적인 케어가 가능하도록 아주 섬세하게 신경 쓴 거지. 게다가 다섯 가지 집중 엘이디 케어도 가능해. 엘이디가 그때그때 피부 고민에 맞게 볼륨, 탄력, brightening 등 맞춤 케어를 해준대. 아니, 이거 하나로 여섯 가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야말로 올인원 뷰티 디바이스인 거지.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스터 모드를 사용하면서 직접 보여줄게.
Booster mode. Level one.
먼저 볼에 앰플을 발라주면 돼. 그리고 그 다음에 부스터 모드로 설정하고 강도를 또 맞춰주면 되는데 처음 하는 사람은 일 단계로 시작하는 게 좋아. 그리고 적응이 좀 되면 천천히 단계를 올려주면 돼. 자, 자, 이렇게 부스터 모드로 유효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들어가도록 부드럽게 롤링하듯이 문질러주면 돼. 왜 피부 좋은 연예인들 보면 얼굴 전체에 그 광채가 싹 돌잖아? 아무리 문질러도 닦이지 않는 광채 도는 물광 피부 알지? 이 부스터 모드를 꾸준히 사용하면 매끈하고 쫀쫀한 물광 피부를 만들 수 있을 거야. 음, 어때? 좀 촉촉하고 광채가 돌지 않아? 내가 느끼기에도 피부 겉이 아니라 피부 속 깊숙이 물광이 잠긴 그런 느낌이야. 자, 물광으로 잠갔으면 이제 얼굴형 관리도 해줘야지.
Derma shot mode. Level one.
더마샷은 V라인이나 이렇게 매끈한 얼굴형 관리가 필요한 부위인 이중턱이나 이렇게 심부볼 쪽에 사용하면 되는데 내가 한번 사용해 볼게. 음, 자, 여기에 이렇게 밀착하고 헤드를 밀착하고 얼굴 라인을 따라서 끌어올려주면 돼. 자, 오, 음, 피부가 움찔움찔거려. <laughs> 오, 음. 입술도 약간 떨린다고 해야 될까? 좀 움찔움찔? 그렇게 입술까지도 떨리더라고. 너무 신기해. 이게 이엠에스가 그 속근육까지 자극해서 그런 거래. 어, 아마 매일 꾸준히 해주면 탄력 있게 쫙 달라붙는 그런 추구미 얼굴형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처음 시작할 때는 무조건 일 단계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야 돼. 오. 궁금러들, 홈 케어 필수템 이 메디큐브의 부스터 프로로 물광, 윤곽, 볼륨, 모공까지 한 번에 관리해보는 거 어때? 직접 해보면 연예인들 사이에서 왜 일 등 뷰티 디바이스라고 입소문이 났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오늘보다 내일 더 빛나는 피부를 만나봐.